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성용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 건데요. 전체 길이는 60cm고요. 진주와 메탈 구슬을 포인트로 주었습니다. 포인트 볼의 위치를 그 올챙이 볼에서 1cm에서 5cm 아래 각각 두어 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2cm 아래에 두는 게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 먼저 올챙이 볼의 크기에 따라 누름볼의 크기도 달라지는데요. 구멍에 맞는 누름볼을 사용하셔야 나중에 너무 작으면 그 구멍으로 빠져나오니까요. 맞는 것을 구입해 주셔야 되고요. 연결고리도 한쪽에만 있는 게 있고 상하 결합으로 양쪽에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올챙이 볼을 아래에서 위쪽으로 낚싯줄을 넣어준 다음에요. 누름볼을 끼고요. 한 바퀴 돌려서 한 번 더 끼워줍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잡아다닌 다음에요. 평집게로 눌러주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순간 접착제로 살짝 묻혀준 다음에 올챙이 볼을 결합하겠습니다. 이제 시드 비즈를 넣겠는데요. 저는 여기서 4cm를 넣는데요. 다 만들고 보니까 한 2, 3cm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거는 각자 그 포인트 비즈를 넣는 위치는 각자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4cm를 다 넣고요. 이제 포인트 비즈 진주를 넣고 메탈 구슬을 넣고 다시 진주를 하나 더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전체 길이를 60cm로 하기 때문에 시드 비즈를 44cm 넣겠습니다. 시드 비즈가 44cm 다 들어갔고요. 이제 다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진주와 메탈과 진주 구슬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시드 비즈를 4cm 넣겠습니다.
다시 반대편도 올챙이볼을 넣고요. 누름볼을 넣은 다음에 한 바퀴 더 돌려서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올챙이볼과 누름볼을 최대한 아래로 당겨준 다음에요. 낚싯줄을 잡아당기고 한 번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평집게로 눌러주고요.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올챙이볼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에는 오링과 랍스타를 연결할 건데요. 먼저 평집게로 오링을 잡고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올챙이볼과 랍스타를 넣고 오링 반지로 다시 오므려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성용 비즈 스트랩이 완성됐습니다. 시드 비즈와 포인트 비즈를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는 끈을 사용해서 끈 스트랩을 만들어 볼 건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